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하네 아주. 약간 좀 인생 치킨 도달 할랑 말랑한 그 정도인데? 폭스바겐! 에라 모르겠다. 카메라 체크! 오디오 체크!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먹을 것은 일단 구청자분께 받은 기프티콘으로 결제를 했습니다, 여러분. 타다! 드디어 먹어보네요. 푸라닭. 일단 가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는 고추 마요고요. 16,900원, 그리고 콜라 1.25리터 2,000원. 그래서 총 금액 18,900원입니다, 여러분. 와, 포장지. 근데 여러분 포장지 봐. 아, 근데 이게 여러분 저희 집까지 배달이 안 돼서 차 타고 가서 받아왔습니다. 배달원이 굉장히 친절하더라고. 매장도 그렇고. 푸라닭 일단 친절도는 인정합니다. 전화도 친절했고 배달도 굉장히 친절했어요. 이거 메고 다녀야겠다 이거. 솔직히 말해서. 자, 일단 치킨무. 와, 치킨무 생긴 거 봐. 타다. 치킨무 색깔이 왜 이래 근데? 좀 누래요 치킨무 색깔이. 파인애플인가 혹시? 콘 샐러드 들어있습니다. 콘 사라다. 타다. 와, 나 이거 들고 다닐까 가방으로? 나중에 여자친구 생기면 이거 가방 선물로 줘야지. 이거나 받고 꺼져. 하, 냄새 좋고. 타다. 이 포장지는 고급인데 치킨은 얼마나 고급일지 맛이. 안 돼! 오! 고급이라 그런지 떨어져도 안 열리네? 역시 푸라닭. 양은 조금 적은 것 같아요 솔직히. 근데 딱 보기에는 그냥. 내가 뭐라 했어? 그냥 보기에는. 500명이야? 뭐야? 뭔 일이야? 여기 쿠폰도 있고. 근데 너무 멀어서 다시 안 시킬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치킨무가 근데 색깔이 여러분 이게 왜 노란색이죠? 고급이라 그런가? 냄새는 똑같이 똥냄새입니다. 아니 근데 이런 콘샐러드류 있으면은 수저나 젓가락 하나쯤은 괜찮잖아. 갈 땐 가더라도 집에 있는 걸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먼저 먹어볼게요. 옛 말에 이런 속담이 있어요. 그 치킨집의 치킨 맛을 알아보려면 다리 먼저 먹어봐라. 응? 어? 어? 약간 구운 치킨 느낌이고요. 개맛 나는데? 이게 좀 매우면서 그 갈릭 소스와 함께 약간 달달한 맛이 나는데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맛있다면 두 손을 써야겠는걸? 오버 아니고. 응? 맛이 여러분, 그리고 전 솔직히 푸라닭이라는 브랜드가 생긴 지 오래되지 않았잖아요. 그냥 포장지로 유명해진 그런 케이스잖아요. 근데 전 맛은 좀 싸구려 맛이 날 줄 알았는데 맛이 괜찮네? 할라피뇨 때문에 조금 매콤합니다.
와, 가격을 위에 써놔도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 진짜 신기하다. 이것도 진짜 신기하다. 띠용? 이거 할라피뇨도 먹는 거예요? 이거 먹어야 돼? 싫어. 뻑살 먼저 공략합시다. 와, 그리고 치킨이 여러분 조각들이 되게 큼직큼직해요. 진짜 맛있는데 근데? 거짓말이 아니고 놀랐어요. 치킨무는 이게 왜 노란지 모르겠는데 일반적인 치킨무에 그렇게 아주 신맛은 나지 않습니다. 야, 진짜 맛있다. 젓가락 에라 모르겠다. 아, 직접 만든 거예요 이거? 옥수수도 뭐 직접 재배해서 샐러드 담근 건가? 대단하네 아주. 그리고 가격도 솔직히 16,900원이면은 전 괜찮다고 보거든요. 아, 천연색소? 아, 어쩐지 굉장히 좋네. 푸라닭 이거 성공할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 동네 주변에도 매장이 없어서 제가 받아왔는데 혹시라도 주변에 매장이 있으신 분들은 꼭 드셔보세요. 편지가 온다고요? 다른 데는? 응? 나는 무시한 거야? 여자 둘이 먹기에 양이요? 적당한 것 같아요. 양은 제가 아직 다 안 먹어서 모르겠는데 그냥 보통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고. 죄송한데 계란도 안 오고 편지도 안 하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죠? 할라피뇨 먹으면 맛있나? 싫은데. 이 치킨의 전체적으로 매운맛은 그냥 먹을만한 그런 살짝 매콤한 정도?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들도 문제없이 먹을 수 있는 그 정도입니다. 먹방 중 외람된 답변이지만 이 옷은 무신사에서 샀습니다. 마음에 드는데 정말로? 빛깔이 괜찮죠 여러분? 약간 좀 인생 치킨 도달 할랑 말랑한 그 정도인데? 그리고 무에 국물이 꽉 안 차 있으니까 깔 때 굉장히 편해. 분노가 발생하지 않아요. 날개 하나 갈까요 이제? 일단 여기 뻑살 부분부터 뜯어서 먹고. 매장에서 직접 만든 천연무 하나 먹고. 여러분 혹시 구독 좀 안 누르신 분 있으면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Subscribe baby. 아, 그리고 푸라닭은 코카콜라예요. 이거 말 다 했잖아. 다 하진 않았는데 계속 하고 있는데.
그리고 지금 콜라가 안 땡겨요. 그 말은 무슨 말? 뭐 응이야. 동시에 말 끝까지 해야지. 맛있다는 말. 와, 아래쪽에 이 소스 많이 묻은 거 이거 먼저 먹읍시다. 소스가 맛있네. 소스가. 약간 이 소스도요 여러분, 제가 처갓집 슈프림 처음 먹었을 때 그 소스에 약간 솔직히 좀 소스가 특이하잖아요. 좀 놀랐는데 이것도 이 소스에 좀 놀랐습니다. 이런 소스 처음 먹어봤거든? 치킨 먹으면서. 양은 괜찮은 것 같아요. 먹다 보니까 그냥 치킨 한 마리 손 좀 닦고 콜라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맛없어서 먹는 게 아니라 그냥 목이 막혀서. 오늘 물티슈만 말 잘 들어주면은 방송 아주 완벽해. 노란 거 이거 치킨무예요. 치킨무인데 아주 그냥 색소가 들어가지 않은 천연 오줌 치킨무. 단짠 짜진 않은데? 단짠은 아닌 것 같아요. 달고 느끼하고. 치킨 위에 올려져 있는 이것들은 할라피뇨예요. 제가 그리고 사실 배가 그렇게 고픈 상태가 아니었어요. 그 말은 무슨 말? 비밀. 먹다 보니까 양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려서 다리 크기가 BBQ랑 비슷합니다. BBQ가 또 다리 사이즈가 크기로 유명하잖아요. 왕발이잖아요. <laughs> 아, 개새끼 진짜. 조금 느끼하네 이제. 근데 원래 이 정도 먹으면은 솔직히 오렌지 주스도 이 정도 먹으면 느끼해요. 개소리야. 아니지 그거는. 이거 근데 좀 비슷한 맛이 좀 <clears throat> 있거든요? 기억 안 나? 아, 이제 거의 쫄깃살밖에 안 남아서 맛깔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뭘 좀 먹어가지고 배가 좀 차있긴 했어요.
달걀 안 들어있었어. 이거 어떻게 되니? 클레임 걸어야 되나? 죄송한데 치킨은 맛있게 먹었는데 푸라닭 하면은 계란, 검은 계란이 그게 포인트인데. 아, 꼭 말을 할 때 카메라가 꺼져. 아, 누구야? 원래 콘샐러드는 안 들어있어요? 계란 대신 이거 준 거야? 푸라닭은 약간 구운 치킨이에요. 이 소스가 근데 마요네즈에 그 매콤한 게 살짝 섞여가지고. Alpha take two 에비 마크. 저요? 저 한 8개 국어 하죠, 여러분. 솔직히 영어, 뭐 영어도 되고, 영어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일본어 뭐 되고, 고레와 독일어도 가능합니다. 폭스바겐! 허리 나 22인치. 이건 뭐지? 이거 뭐예요? 부들부들인가? 지금부터 한 손만 쓴다. 근데 제가 목을 사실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거든요. 이거 솔직히 근데 막 누구 친구들 만났을 때 야 치킨 먹자, 뭐 치킨 맛있는 거 없냐? 이랬을 때 솔직히 좀 추천해주고 싶은 그런 맛이에요. 인정해 안 해? 아니 여러분 인정하진 않겠지만 제가 그런 느낌이라고. 마지막 두 조각이 남았습니다. 스폰 아닙니다. 저는 아직까지 음식 스폰 들어온 적이 없어요. 자, 소스 이렇게 찍어서 살 안 찌냐고요? 아니 죄송한데, 아니 이렇게 먹고 바로 자도 살이 오히려 빠지는데 어떡해요 여러분. 엄마. 솔직히 슬슬 배부르네요. この番組はバンダイ、プラダ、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내일 군대 간다고? 쭈까쭈까쭈. 피부 관리요?
고치소사마데. 이 닭다리를 마지막으로 저의 방송 생활은 접도록 하겠습니다. 1분 동안만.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구청자분께 제공받은 기프티콘으로 푸라닭의 고추마요를 제가 한번 먹어봤는데 일단 뭐 굉장히 맛이 좋았고요. 16,900원에 드실 수 있는 이 굉장한 치킨 여러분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희 방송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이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탕큐!